예, 안녕하세요. 한샘 최준 팀장입니다. 자, 오늘 영상으로 소개할 경주 두산위브트레지움 30평형대 안방 붙박이장 11자를 고객님의 니즈에 맞춰서 다음과 같이 깨끗하게 전문 시공한 사례를 한번 영상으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큰 평수 같은 경우는요, 이제 무드 베이지로 해도 충분히 이제 기존의 화장대하고 같은 컬러 매칭이 잘 되는데, 여기 30평대 같은 경우는 실제적으로 이제 컬러가 무광 아이보리 제품이기 때문에 한샘 매트화이트만큼 깔끔하게 잘 어울리는 컬러가 없기 때문에 그 제품을 적용해서 다음과 같이 화장대 가벽을 100으로 감아드리면서 상부 몰딩도 최대한 깨끗하게 시공을 했지만 기본적으로 이제 구배가 좀 있어서 뭐 그 부분에 대해서는 깨끗하게 이제 실리콘으로 이렇게 마감해 드리면서 오늘 현장 마무리했습니다. 내부 구조 같은 경우는 고객님의 니즈에 맞춰서 작은 장 같은 경우는 all 선반장 타입으로 해드리고, 여기 같은 경우는 롱코트 긴 옷장 형태로 사용하시면서 하단에 이제 2단 대형 서랍을 반영을 통해서 작은 옷, 속옷 뭐 이런 것들도 양말 정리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맞춰서 작업을 잘 해드렸습니다. 보이시죠? 자, 그리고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고객님께서 요청하셨던 대로 상단에 선반하고 그 다음에 나누기 해서 이렇게 옷걸이 봉까지 설치를 해드리면서 이렇게 맞춰서 작업을 해드렸습니다. 그리고 항상 최준 팀장이 얘기하는 대로 이제 뒷보강, 이 뒷판은 브랜드 제품들은 항상 약하기 때문에 뒤에 백보강을 다 이렇게 맞춰놔 가지고 장 자체가 차후에 밀리지 않도록 신경 써서 작업해 드렸고요. 서랍이나 이런 부분도 기본 피스로만 박으면 나중에 서랍 레일이 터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38 피스로 양쪽 두 방씩에서 총 8방을 이렇게 박아드리면서 더 견고하고 진짜 다른 한샘보다는 정말 현장에 많은 경험과 노하우를 통해서 작업했는 사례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에 통상 푸시 도어로도 많이 해드렸는데요. 만약에 여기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나오는 긴 채널 손잡이를 넣었으면 상당히 이쁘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고객님의 니즈에 맞춰가지고 요런 이제 깔끔한 실버톤의 요런 손잡이를 반영해 드리면서 요번에 현장도 진짜 고객님께서 만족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맞춰서 작업을 잘 해드렸습니다. 자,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고 디테일한 부분들은 또 제가 블로그로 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